말복맞이 제라늄 나눔 이벤트 5탄 참가하실 때 예쁜제라늄농장 구독하시고 이벤트 참여하셨나요? 예쁜제라늄농장 구독하시고 제라늄 나눔 이벤트 참가해 주신 분만 나눔 이벤트에 당첨됩니다. 말복맞이 제라늄 나눔 이벤트에 참가해 주신 모든 꽃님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많은 분들이 올여름에도 많이 죽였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픕니다. 해마다 여름만 지나면 제라늄 많이 죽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예쁜제라늄농장은 그래도 올해는 선방을 하였어요. 베란다 가드닝 3년이고 올해 농장에서 3번의 여름을 맞이하였어요. 제라늄 키운 지가 벌써 6년이 되었나 봐요. 올여름에는 그래도 많이 죽이지 않고 살려내었어요. 농장에도 삐라늄도 많이 있고 여름에도 계속 삽목을 하였기 때문에 여름에 가지치기 한 아이들이 죽기도 하였어요. 작년에는 마른병이 와서 고생을 하였는데요. 올해는 그래도 선방을 하였어요. 가을에는 한국 제라늄, K제라늄 신상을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밝은 미소 작품, 저지레 작품, 송미경 작품, 따뜻한 봄날 작품, 블라썸 작품 외에 한국 제라늄 육종가님들의 작품들을 가을에 만나실 수 있어요. 제라늄 나눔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할까요? 오늘 당첨이 안 되신 꽃님은 다음 기회가 또 있으니 기다려주시면 제라늄 나눔 이벤트 또 열어볼게요. 말복맞이 제라늄 나눔 이벤트 당첨자는 5분입니다. 핸드폰 번호 뒷자리 1016, 5169, 154, 8512, 5507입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010-2920-1173으로 이름, 전화번호, 주소를 꼭 보내주세요. 8월 16일 수요일 오후 1시까지 보내주세요. 주소 안 보내시면 당첨 무효가 되오니 양해 바랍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도 올려드릴게요. 당첨되신 분들은 유튜브 계정 확인을 해야 되니 이 게시글에 당첨되었다고 댓글 달아주세요. 인스타에서도 제라늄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한 분께 제라늄 2개씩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는 나눔 이벤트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인스타 아래의 계정으로 가서 많이 참여해 주세요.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요. 제가 살고 있는 대구도 저녁의 기온이 25도 이상 안 올라가고 있어서 예쁜제라늄 농장에서도 내일부터 모주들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제라늄 분갈이하는 방법도 영상으로 준비해 볼게요. 여름에 농장에서 제라늄 흙을 4종류로 테스트를 하였어요. 테스트한 결과도 영상으로 준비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